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하시거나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시니어 분들을 위한 스마트폰 사용법 기초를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차근차근 함께 배워볼게요. 일. 내 스마트폰 기종 확인하는 법. 스마트폰 종류가 많죠? 내가 어떤 기계를 쓰는지 알고 있으면 업데이트나 수리할 때 도움이 돼요. 방법: 화면에서 설정 아이콘을 눌러요. 휴대폰 정보 또는 내 정보를 누르면 모델명이나 기기 이름이 나와요. 이. 가장 많이 쓰는 기본 기능 이렇게 써요. 스마트폰에는 꼭 알아두면 좋은 간단한 기능들이 있어요. 와이파이 연결 설정. 와이파이에서 집 인터넷 이름을 눌러 연결해요. 글자 크기 키우기 설정. 디스플레이 글자 크기에서 크기를 크게 바꿀 수 있어요. 소리 줄이기 또는 무음으로 전환. 화면 위에서 아래로 손가락을 내리면 종 모양 아이콘이 보여요. 한번 눌러보세요. 이런 기능만 알아도 스마트폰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삼. 스마트폰 안전하게 사용하는 법. 요즘은 스마트폰으로 문자, 사진, 은행 일도 보죠? 그래서 보안이 정말 중요해요. 꼭 잠금 비밀번호 또는 지문을 설정해 두세요. 설정 보안 또는 생체인식. 모르는 사람이 보낸 문자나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사. 스마트폰 유용하게 쓰는 꿀팁. 사진 찍기 카메라 아이콘 누르고 가운데 누르면 바로 촬영. 사진 보기 갤러리 앱 누르면 내가 찍은 사진이 보여요. 음성 메모 말하고 저장하면 글 대신 녹음으로 메모 끝. 또한 키오스크나 병원 접수 같은 것도 스마트폰에서 연습할 수 있는 체험 앱들이 있어요. 이런 앱도 소개해 드릴게요. 오. 눈도 몸도 편안하게 스마트폰 건강하게 쓰는 법. 삼십 분 이상 스마트폰을 계속 보지 말고 중간에 눈을 감거나 먼 곳을 봐주세요. 눈이 침침하면 화면 밝기와 글씨 크기를 키워주세요. 설정에서 쉽게 가능해요. 오늘은 스마트폰 처음 시작하는 시니어분들을 위한 기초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하나씩 따라 하다 보면 분명 익숙해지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댓글에 궁금한 점이나 배우고 싶은 기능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시니어를 위한 이 시니어 여러분의 디지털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